드디어 이요오즈에 도착했습니다. 이요오즈 풍경은 이런데요. 어, 여기도 시골이긴 시골이죠. 우선은 제일 먼저 뭐 할 거냐면은 이제 나는 여기 근처에 밥이 있긴 한데 그거 찾기 전에 이제 스즈메의 문단속 거기 촬영 장소라고 해야 되나? 배경지라고 해야 되나? 배경지 먼저 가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거기 어디냐, 스즈메 문단속 거기까지 가는데, 배경지까지 가는데 대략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걸어서 일단 거기 갔다가 이제 가는 길에 오즈성이라고 있어요. 오즈성도 이제 스즈메 문단속에서 나왔던 그 장소 중 하나인데 거기 찍고 가류산장인가? 거기 갔다가 이제 조금 번화가라고 해야 되나? 거기가 있는데 거기도 가볼까 합니다. 이런 시골길은 진짜로 처음이네요. 맨날 옛날에 그 이타바시였나? 제가 살던, 제가 살던 곳은 아니지만은 그 이타바시, 도쿄에 있는 이타바시 구가 있는데 거기보다 더 시골인데요. <laughs> 거기는 그냥 도시였네요. 한국과는 또 느낌이 다른 시골이네요. 와, 중간에 묘지도 있고. 이런 데는 자전거 타고 와야 되는데 자전거가 없어서 아쉽네. 저 계단인가? 저 계단 타고 올라가는데 나가는 길은 있겠죠? 아, 불안한데 나가는 길이 없는 것 같다. 아, 어쩌노. 일단 이리로 쭉 가봐야겠다.
자, 이 길로 일로 가서 저 다리로 가면 되는데 어, 여기 캠핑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네요. 와, 진짜 그럴만도 하지. 여기 캠핑하기 딱 좋은 장소인데 나도 캠핑하고 싶다. 와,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와, 와, 이 실화야? 여기가 히지카와 강이라고 합니다. 어, 여기 이요오즈에서 대표적인 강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큰 강입니다. 이제 다리 건너서 이 길로 쭉 가면은 이제 스즈메 문단속의 배경지인 그 장소가 나옵니다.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에요, 여기. 스즈메 문단속 그 거리, 아, 그 거리란다, 씨. 배경지인데, 어, 도로가 한복판이 있거든요. 보이십니까? 저기 저거거든요. 가까이서 확대하면은 이런 느낌. 음, 전철이 오면 진짜 좋겠는데 뭐 그걸 어쩔 수 없는 거고, 날씨가 흐린 게 조금 아쉽네요.
사실 이쪽이 더 잘 보이긴 한데 지금 공사 중이어서 어, 다음에는 없지만은 좀 멀리서 찍었어요. 아무튼 첫 번째 배경지는 끝. 자, 이제 다음 목적지인 오즈성을 향해 가고 있는데, 저기 이제 곧 있으면 오즈성에 도착하는데, 와, 여기까지 오는데 한 이십 분 걸린 것 같아요. 그 이제 오즈성에 올라가야 되는데 어디로 올라가면 되나? 자, 여기가 입구인 것 같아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연못을 지나가면은 이제 올라가는 성으로 가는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이쪽으로 통해서 올라가야죠. 음. 제가 오사카 성 말고는 이런 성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데, 어, <clears throat> 이 오사카 성은 뭐 유명해서 이제 올라가는 길이 뭐 엘리베이터도 있고 그러는데, 여기는 진짜 찐으로 그 성의 흔적을 남겨둔 곳 같습니다. 그래서 뭐 엘리베이터도 없고 일단 올라가는 동안 안에 뭐가 있는지 궁금하기도 하네요. 어, 아, 힘들다. 아, 뭐 조금만 더 올라가야 되구나. 이 언덕을 올라가면은 진짜 성이 보여. 성으로, 이 언덕으로 올라가면 성에 도착합니다. 와.
어, 일단은 이요오즈라고 해- 아, 이요오즈란다. 오즈성 탐험은 여기까지 하고, 어, 안에는 딱히 볼 게 없을 것 같아가지고 안 들어가 봤어요. 일단은 시간도 없고 배고, 배도 고- 고프고 그래서 일단은 이요오즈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